자동차와 모터홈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는 유튜브 채널 오토모토바이버 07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 버튼을 꼭 눌러 최신 자동차 리뷰와 기술 정보를 받아보세요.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모델, 캠핑카, 모터홈, 버스 등의 특징과 성능을 깊이 있게 분석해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자동차에 대한 진정한 열정이 있는 분들을 위해 만든 공간이며 실제 사용자의 관점에서 바라본 리뷰와 다양한 비교 정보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2025년 형 BMW 모터홈 버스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BMW가 기존 럭셔리 차량 라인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모터홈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 결과물입니다. 2025년형 BMW 모터홈 버스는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형태로 고급스럽고 효율적인 이동형 주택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외관은 BMW 특유의 간결하면서도 공격적인 라인이 인상적이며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와 고급 알루미늄 바디가 조화를 이룹니다. 길이는 약 12m에 이르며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고속 주행 시 안정성과 연비 효율 모두 뛰어납니다. 전면 그릴과 LED 조명은 BMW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대형 차량에 맞게 재해석되어 강한 존재감을 자아냅니다. 파워트레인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며 대형 배터리와 고효율 디젤 엔진이 결합되어 전기 주행거리 약 150km와 함께 장거리 여행에서도 무리 없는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주행 시 자동 높이 조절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캠핑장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실내는 프리미엄 리빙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BMW의 럭셔리 감성이 곳곳에 묻어납니다. 전동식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 진입하면 거실, 주방, 욕실, 침실 등 모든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고급 소재와 스마트 홈 기술이 결합된 인테리어는 일반적인 캠핑카와는 차별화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특히 음성인식 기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전 공간에 적용되어 조명, 온도, 창문 제어 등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오븐, 냉장고 등 풀 사이즈 가전이 포함되어 있고 침실은 킹 사이즈 침대와 전동 블라인드 시스템으로 고급 호텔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욕실 또한 독립형 샤워부스와 스마트 미러, 자동 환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 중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빠지지 않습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자동 제동 시스템, 후방 충돌 방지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긴 주행 중에도 운전자 피로도를 낮춰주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차량 상태 모니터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앱을 통해 원격으로 점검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2025 BMW 모터홈 버스는 럭셔리와 실용성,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합니다. 모터홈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이 차량은 여행을 단순한 이동이 아닌 진정한 경험의 연장선으로 바꿔주는 존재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자동차 및 모터홈 리뷰와 최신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오토모토바이버 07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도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